할 때마다 굉장히 좀 어려운 작업이고요. 좀 흔히 얘기하는 지난한 작업입니다, 이게. 그래서 잘 하시다가 오늘도 마찬가지인데요. 제 목표는 오로지 한 가지입니다. 싸우지 마시고 오늘 헤어지실 때 이렇게 웃으면서 예, 그냥 헤어지는 게 항상 목표고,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바쁘신 분들이 다들 한 자리에 이렇게 모이시기 되게 어렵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모여주셔가지고, 예, 그래서 잘 마무리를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설문을 해보셨으면은 기억을 하실 텐데, 개인과 조직의 비전이 불일치할 때 어떻게 할 거냐. 저는 한 90% 이상이 나가겠다 이러실 줄 알았는데, 그래도 굉장히 NPO스러운 답을 많이 해주셨어요. 예, 그래서 잘리지 않는 선에서 적절히 현실과 타협하면서 내 의견을 내겠다, 뭐 이런 쪽들이 많으셨고요. 한 18분 중에 한 4, 5분만이 뭐 나가거나 아니면은 내 의견을 이렇게 꺾거나 뭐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주 좋았고, 반대로 좀 절망스러운 거는 그 목표, 그러니까 목표가 아니라 이 시민행동이 어떤 일을 하는 곳입니까? 라고 하셨을 때 좀 간극이 많이 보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비전과 미션을 지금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데, 제일 이제 첫 번째 조건이 이 비전과 미션이 누구를 위한 것인, 그러니까 누구를 위한 비전과 미션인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에서 좀 인식 차이가 보여가지고 일단은 그걸 좀 좁히는 과정이 필요하겠다. 즉 굉장히 모호하게 대답하시는 분, 그다음에 아주 정확하게 대답을 하시는 분, 그 중간에서 이렇게 적절히 자기 포지셔닝을 딱 가지고 가시는 분, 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의견들을 통일하는 과정이 이런 비전 공유 워크샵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는 작업이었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진짜 너무 잡네.
연대.
연대. 야, 연대가 제일 세다.
아, 나를 파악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진보.
진보
공유.
공유.
예, 이렇게 해서 네, 끝났습니다.
어? 끝났어요? 진보 여섯, 다섯.
연대, 진보 연대.
진보 공유 연대 됐다.
그러네, 진보 공유 연대네.
우리 이름.
웹하드의 공유를.
진보를 공유하는 연대야.
정말 8대랑 9대랑 이것 좀 나눠서 다시 한번 해도 재밌을 것 같아, 진짜.
이를 정말 배틀로
야, 그냥 해봐. 야, 진보 쓴 사람 나 손들어. <laughs> 이런 식으로 해보면 되잖아. 그냥.
하는 거가
연구와 교육이다.
뭐.
아, 헷갈린다.
와,
네. 하여튼 뭐 일단.
선생님 한번 다시 읽어주세요.
예. 함께하는 시민행동은 사람이 존중받는 정의로운 사회를 이루기 위해 함께 서로 소통하며 대안을 연구하고 실천하는 공익단체입니다.
그래서.
또 해도 되나요? 함께하는 시민행동은 존중, 정의, 자유를 바탕으로 창조적인 실험과 진정성 있는 실천을 통해 시민운동의 저변을 넓히고 예산감시운동과 기업의 사회적 책임운동 등 다양한 분야의 시민운동 기반을 확고히 해 가장 신뢰받는 시민단체로 거듭난다.
우리.
오늘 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어요. 아유, 지도 주셨을 텐데.
선생님 너무 고생하셨어요. 예.
애썼습니다.
예, 아유, 저는 그냥 하는 거니까.